먹어봐요.
개 크다, 토마토.
이거 씻어왔어. 맛있어, 근데 나름.
여기 누나들 꼬시려고 왔다.
어디요?
내 화면을 봐. 내 화면을 보라.
번호는 없다. 아니 이제
차에 치여요.
아니야, 나 괜찮아. 안 죽어. 목소리가 그대로인데? 약은 가져왔어?
응. 아, 비키세요. 어? 수박 안 사주겠지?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.
아니, 나 이게 갑자기 무슨 벽돌 떨어진 거 마냥.
취조, 취조. 광고하지 마세요, 저의. 아, 이름 얘기하고.
찍었나요?
네.
그래서 그냥 오디오를.
우리 텅벙텅벙 하다가 밥 먹으면 개꿀맛이겠다.
근데 수영장에 안. 바나마 말도 안 되는 소리.
진짜 대박. 여기 잔디집 완전 잘 어울려.
들어갈 것 같아. 저 집에 들어갈 것 같아.
아, 나 차에 물 뒀는데 잠깐.
어, 모양 있어. 어머, 뭐야? 너 이빨이
되게 예쁘게 생겼다. 계속 있었어.
사장님? 마늘 별로고요? 저기 사장님.
사장님 여기.
왜 이렇게,
<laughs> 그냥 흔들어, 들고.
이렇게?
응. 좀 세게 키게. 어.
아, 완전 세게 해야 되네? 혜진 이리 가운데.
위에다 올리시는 거고, 이게 전원이요.
저 사람들 듣겠지 뭐. 방 좋다. 화장실도 있어.
빨리 와.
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.
아니, 넣어서. 잠깐만, 다시.
뭐, 님 어떻게 할 건데?
아, 아니, 아니, 나, 아, 이거.
아, 안 내면 진 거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.
아, 안 나오지? 가위바위보.
가위가위보.
가위바위보.
가위가위보. 가위가위보.
어.
안 나와 얼굴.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1, 2, 소리.
가위가위보. 가위가위보.
3.
하나, 둘, 셋.
마음에 들어. 다 달라. 난 멘탈 보호, 강철.
스컬킹입니다. 맥주입니다. 젤리입니다. 깔. 귀여운 부적을 받았습니다. 어?
이 부적도 자랑해요.
귀차니즘? 약간 님인데요?
그러니까. 한 명씩 너무 자랑하는 거야?
귀여운 머시기 부적입니다.
이거 내 거 아니야. 머시기 부적.
저희는 스컬킹을 합니다.
아, 그 게임도 다음 할 때 영상 찍자, 타임랩스로. 재밌을 것 같아.
잘하네 칼질.
네. 네.
네. 오겹살이랑
목살, 삼겹살.
호일이냐 물어봐 호일. 님 덩그러니 뭐함?
구경.
<laughs> 원래 막내들은 이런 거 할 줄 모름.
제 집안이 좀 많이 해보셨네.
아, 부어주는 서비스도.
구워주는 서비스가 아니라 실험하는 거지.
아, 저희 좋아요.
와, 신기하다. 저 뭐 특이하게 생겼네.
이게 기름이 옆으로 흘러서 불이 안 난대요.
아, 신기하다.
그래가지고 이걸 샀지 또.
아.
아니 원래 이 삼겹살 그냥 구우면은 새까매져, 새까매져.
아까부터 장난 아니었어. 이렇게 가로 찍어도 되나?
네, 가로 찍어주세요. 이 가운데가 좀 타네.
살짝.
탔어, 조금.
주방에 성냥초.
오늘 설거지 몇 번 하셨죠?
몇 번 했지? 앉아 있으세요, 빨리.
완전 불타다.
근데 이건 일회용이야? 씻어 쓰는 거야?
이거?
탄 거.
이거야지.
빨리 앉으세요, 여러분.
한 장 더 줘요.
고기 먹습니다.
그냥 수저 하나에다.
이건 무슨 그릇이야? 그 앞에다 넣으라는 거지?
덜어서 숟가락으로?
응.
나와, 걱정하지 마.
아니.
아, 저 모자이크 하거든요. 모자이크 되는 어플이거든요. 제 카드 이겁니다, 여러분. 당신들은 모르겠죠?
마이너스 10이야?
아, 아니구나. 마이너스 40이네.
왜 40이야?
좋다 말았다.
두 번 이겼으면
어? 잠깐만. 점수가 필요한 사람은 하늘이가 이겼나?
누구야?
내가 이겼나?
마지막 하늘이가 이겼나? 그냥 다 씻어놔야지.
아, 언니 손이 작아서 더 진짜 그런 것 같아.
근데 나 악력 있다.
아니야, 영상. 아니, 은영 언니 이것 때문에 돌아다니는 거 아니야?
아니,
제 말이.
잠깐만. 아니, 이거 라이브. 이게 네가 아까 그거잖아.
준비. 자, 찍을게요.
오, 잘해, 잘해. 다 찍은 것 같은데?
하나도 못 찍었어.
몇 번 찍었지? 아니 왜 다 없어? 이거 뭐지?
졸라 어이없어. 침 나옴.
아니 나 진짜 나 상쾌해졌단 말이야.
예.
꺼라. 야, 28년 만에 머리 시키고.
야, 기름 나오잖아.
어떻게 심해?
잘 있어. 166.
안녕녕.
노랑띠 날 봐요.
나는 절대 안 봐.
봤어.
드디어 봤다.
어.
쌈박하게 하나 만들어주세요.
누가 벨트 안 맸니? 이게 확단하지? 저건 성차별적인 발언이야.
다들 열이 많으신가 봐. 어제부터 에어컨을
너무 웃겨. 땀이 엄청 났어.
비빔면 흡입함.
아니 샤워하고 나니까 진짜 상쾌하더라고.
타월을 거의 살갗 벗기듯이.
효진이 감성 영상 좀 찍으실게요.
아, 늦어 찍어야 되는데 지금.
네, 죄송합니다.
음소 들어가실게요.
비켜주세요, 좀.
평균 나이 30. 45는 평균 나이.
그런 느낌이네.
홀몬 베이커리 약간 젊은 애.
이긴 한데 그 마지막에 그 뭐 손대고 막 하는 그런 장면에서 뭔가 우리 엄마 아닌 것 같은데 약간 그 무용을 잘했던 게 진짜 걔가 원래 지려져가지고 근데 정말 이 강아지를 보살피고 식탕으로 쓰려고 하기도 하고.
내 업무는 커피 치킨.
이런 산이.
여기는 바로바로 고제. 한옥집이에요. 근데 얘가 더 이쁘죠?
낭만. 완.
그녀 힘들어 보여요. 어젯밤 스트릿쇼를 했거든요.
티슈 필요한 사람.
어, 존나 힘들어.
와, 나무는
그러게.
힐링 여행이야, 힐링 여행.
우와, 이쁘다.
우리밖에 없잖아.
정말 좋다, 여기. View가 지리네요. 지리는 view.
둘이 뭐 하는 거죠?
집이 누가 봤어? 늦으시니까.
손 존나 떨어서 나.
네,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
3,800원.
뭔데, 국화빵이야?
아니 이거 막 8,000원이고 이거 7,500원이야. 아메리카노 존나 비싸. 아까 공짜였는데.
이분 성함이 스카이거든요.
이것도 저기 한 거?
다 똥?
이제는 그냥 의미 없는 영상 촬영.
에트워크. 가자. 바이바이, 내일 봐.
다음번에 봐요. 3주 뒤, 3주 뒤.